노래하던 임영웅이 축구 감독으로 변신한다면 어떤 모습일까요? 드디어 그 순간이 다가왔습니다. 바로 뭉쳐야 찬다포에서 말이죠. 임영웅의 화려한 귀환. 가수로서 무대에서 감동을 주던 임영웅, 이번에는 전혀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바로 축구 감독으로 팬들 앞에 선 것이죠. 사실 임영웅은 일 년 전 뭉찬 삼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. 당시 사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영웅의 경기력을 입증했는데요. 그때의 여운이 아직도 팬들의 기억 속에 강하게 남아있습니다. 결방 소식과 방송 일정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뭉찬포는 다음 주 결방입니다. 그래서 임영웅 감독 데뷔전은 바로 시월 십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십 분에 방송됩니다. 기다림이 길어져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만큼 방송일에는 더 큰 기대와 몰입이 생기겠죠. 판타지리그 올스타전. 이번 무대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. 대진표만 봐도 화려합니다. 임영웅 and K리그 올스타 비에스 안정환, 이동국, 김남길이 이끄는 판타지리그 올스타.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감독으로만 그치지 않고 임영웅이 경기 중반 선수로 직접 교체 투입된다는 사실. 즉, 감독과 선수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소화하게 되는 거죠. 팬심을 자극하는 요소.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는 감성 발라더, 하지만 경기장에서는 승부욕 넘치는 리더입니다. 왔으면 이겨야지라는 그의 한마디가 팬들에게는 또 다른 설렘으로 다가옵니다. 노래, 예능, 스포츠까지 다방면에서 매력을 발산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자랑거리이자 기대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. 개인적인 리뷰 and 느낌. 솔직히 말해 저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아, 이건 무조건 본방 사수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노래 잘하는 건 다 알지만 감독으로서 어떤 리더십을 보여줄지, 그리고 직접 뛰는 순간 어떤 반전 장면이 나올지 너무 궁금합니다. 결방으로 인해 기다려야 하는 시간은 길지만 그 기다림마저도 팬심을 더욱 뜨겁게 만드는 것 같네요. 임영웅의 감독 데뷔는 그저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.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보여주는 순간이 될 테니까요. 여러분은 임영웅의 축구 감독 데뷔 어떤 장면이 가장 기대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